안녕하세요. 오늘 2025년 10월 2일 목요일 오후 1시 3분. 여기는 여기가 저기죠. 조촌이죠.
네. 덕천리.
예, 덕천리요. 우리 회장님 댁인데요. 회장님이 너무 아름다운 걸 만드셔서 지금 여러분들한테 소개하려고. 이건요, 외국에서 수입해 왔대요. 제가 놀란 건요. 야, 이거 보세요. 어떻게 이런 게 다 있는가 봐요. 이게 조개류인데요. 하나 섬세하고요. 저는 여중에서 이제 이 돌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이 돌도요, 다 수입해 왔대요. 이거 회장님이 원래 35만 원인데요, 28만 원에 주어요. 근데 이거 회장님이 팔아서요, 불우이웃돕기던데요.
여기 또 새 노래하는 새도 있고.
예. 예, 회장님 별걸 다 갖고 계세요. 봐요. 처음 봤어요. 지금 회장님네 집에요. 회장님이 보여주라는 건 다 보여줄게요.
여기 목욕탕.
예.
여기 목욕탕.
말 다 따라서네요. 이 세상에서 이렇게 멋있는 화장실 봤어요? 이거 진짜 회장님네 화장실이에요. 보세요. 야, 전복 저기 껍질도 엄청 이쁜 거예요. 예, 회장님이요?
요 바닥 또.
회장님이요? 바닥 보세요. 대한민국 화장실에 이렇게 이쁘게 해놓은 분은 회장님밖에 없어요.
여기도.
예, 회장님 욕조 보세요. 아니, 여기 화장 손 씻는데요. 예, 화장실 변기 옆에 두고요. 예, 이것도 회장님이 만드셨어요. 예, 회장님 여기 또 있어요. 여기가요, 지금 화장실 입구 들어간대요.
여기 바닥.
야, 나 회장님이 미대도 안 나오셨는데.
요거 안 찍었잖아요.
예, 회장님 미대도 안 나오셨는데 어쩜 이렇게 미술 감각이 좋으신가.
여기 헬기장만.
예. 아, 헬기장이요? 예, 이거 사고 싶은 분 있으면요.
또 여기
예, 010-3376-4938. 회장님, 그러면 택배비 포함한 거예요? 아니죠?
택배비는 안 해요.
예, 택배비는 여러분이 부담해요. 왜냐면요, 회장님 7만원 깎아줬잖아요. 예, 보세요, 회장님. 야, 저건 아프리카에서 갖고 온 건데. 네.
여기까지 찍고 또 이쪽에
예, 예. 예. 회장님, 여기.
또 TV 매트가 이렇게 쫙 해가지고 TV 매트가 이렇게 있는 거.
예. 이야, 여기가 지금 TV 다 밑인데요. 회장님 이렇게 멋있게 해놓으셨어요. 예.
또 이렇게
회장님은요, 주방도요. <laughs> 이 보세요. 주방에 세상에 싱크대를요, 이렇게 아름답게 해놓으면 회장님밖에 없어요. 이건 예술인도 이렇게 못해요. 왜냐면 아이디어가 안 나와요.
여기
예. 예, 하여튼 이거 갖고 아, 맞아.
저 위에도
야, 여기 보세요. 예, 야, 회장님 이거 갖고 싶은 분 있으면요, 010-3376-4938 하시면요, 회장님 제가 연결해 드릴게요.
여기 찍었어요. 이쪽 전망도 쫙 찍어요.
예, 예.
이쪽에.
예, 예. 우리 회장님 저 등산하셨을 때 엄청, 예. 자, 회장님 거 여기도 있어요. 여기 이렇게요.
예.
여기 또 찍어도 돼요, 안방.
예, 예. 회장님이 또 안방도 공개하셨어요. 회장님 안방에는요, 이거 어마어마하게 <laughs> 좋은 시계 보세요. 예.
여기 하고.
예. 회장님 여기 저기, 이렇게 멋있게 꾸몄네, 회장님. 그러니까 이게요, 회장님 머리에서 다 나온 아이디어잖아요.
사진을 놓지 마시고 요것만 내.
예, 예. 보세요. 예.
말하는 새.
난 저기 너무 이뻐, 회장님.
네.
예.
그러고,
예. 회장님 천장도요, 편백나무예요. 예. 회장님 고맙습니다.
네.
예, 이것 좀 많이 사주세요. 우리 회장님 봉사활동 하신대요.
바깥에는요.
예.
바깥에 찍어.
예, 바깥에 회장님 나가셔요.
다시 찍을래? 이거 보고, 바깥에는 따로 연결해서.
아니요. 아니, 회장님, 바깥에 안 찍어요.
네. 안 찍을래?
사람들 다 온다잖아요, 회장님. 오지 마요.
다음에.
예, 다음에. 예.
그거 먹어.
하여튼 시청해서 고맙고요.
네.
010-3376-4938. 회장님, 바깥에는요. 예.
여기도,
아, 회장님 여기. 예, 바깥에는요. 제가 또 시간 낼게요.
요렇게 벽에 붙이고.
예, 예. 회장님네 정원이에요. 회장님네 정원이고요.
저 앞에까지 찍어요, 거기 앞에.
예, 예, 맞아.
쪽에.
앞에 거. 회장님 캠핑카도 있어요, 여기요. 호박바위 회장님 저번에 2개나 주셨어요. 여보세요? 야, 이게 회장님 정원이에요. 너무 아름답지 않아요? 여기서 차 마시면요?
그거 찍고 뒤에서 찍어요. 지금 이거 보고.
예. 근데 이제 회장님이요, 막, 아, 너무 사람들이 많이 와서 좀 그렇대요. 그러니까 쓸데없는 사람 연락하지 마. 아, 회장님 이거 안 찍었어요, 이거요.
네, 그거도 찍고.
회장님 금거북이는 뭐 색칠한 거예요?
예.
아, 회장님이요.
금칠이 핀 거. 그럼 여기도 찍어주고.
예.
여기.
네. 여기는 회장님 개인 골프 연습장인데요. 여기 우리 회장님은 종교가 천주교인데도 이렇게 이 저기 뭐야 코끼리가 우리 불교의 상징인데 이렇게 있네요.
자, 여기 이렇게 찍어요.
예, 예.
이쪽에.
회장님, 꽁이 원래 이렇게 골프기 색깔이 있어요? 아니죠? 색깔 칠했죠?
색깔 해가지고 파는 게 있어요.
아, 있어요?
예.
처음 봤어요. 야, 회장님 골프 연습장이고요. 회장님 이게 1300평이에요.
예.
대단히 큰 집이죠, 회장님.
저 뒤에도 찍어버리죠, 이왕 하는 거.
예, 가요, 회장님. 예, 예, 예.
그리 가져가. 다 다음에 또 찍어.
지금 회장님이요, 집을 이렇게 공개해 주시네요. 회장님이 안 하시는데. 예. 아, 회장님 고향은 충청도세요. 그래서요, 저 대나무도 회장님이 갖다 놓으셨어요. 예, 회장님 대단하신 분이에요. 이거 회장님 캠핑카예요. 캠핑카만 2대 있어요. 이거 회장님이 직접 만드셨대, 이렇게요. 캠핑카요.
아내가 엉망인데, 지금.
예, 아니. 그리고 이거는요, 회장님 고향에서 갖고 온요, 검은 대나무요. 오죽이요.
이거 오죽 엄청 이쁘지 않나요? 근데 제주도에서도 오죽이 자라는 거 보니까 너무 신기해요.
여기는 작업실.
예, 회장님 작업실이요. 애지간한 목수 저리 가라예요. 예, 보세요. 모든 공구 다 있어요. 예, 공구 보세요. 이거 애지간한 목수도 이렇게 없어요. 회장님이요, 직접 작업하는데 이게 너무 좋아요.
청소기.
나무를 다 잘라갖고 이렇게 거리했어요.
또 이쪽에.
예. 회장님 BMW도 있습니다. 또 여기 승용차 있습니다. 총 5대. 예, 회장님 여기가 작업장이에요. 우와, 회장님 어마어마하게 많네요.
이거 오늘 작품 하나 만드는 거.
아, 오늘요?
예.
아, 회장님 근데 이거 택배 포장을 어떻게 한대요?
아예 하는 방법이 다 있어요.
아, 있어요. 예.
스티로폴하고 이래가지고
예. 회장님이요, 이렇게 해서 보내준대요. 지금 회장님이 만드신 거 수십 개가 있는데요.
요런 거 작은 작품, 요 소형, 요런 게
예. 회장님 이거 하나 만드는데 시간 얼마 걸려요?
하루에 그 대작은 한 개밖에 못 만들어요.
어우, 이거 엄청 시간 걸리구나.
요런 건 두세 개 만들고, 요 소작.
예. 예, 얼마나 섬세해요. 회장님 이 소작은 얼마예요?
소작은 뭐 10만 원대.
아, 10만 대요? 예.
예, 원약 이게 저게 돈이 많이 들어가요.
예.
왜?
추석 때 이거 선물 좀 하세요. 얼마나 이뻐요. 회장님 이 정도면 얼마예요?
그거는, 요거는 원래 35만 원을 받아야 되는데, 곧 30만 원 정도.
예. 예. 야, 30만 회장님 5만원 깎아준대요. 예, 회장님 너무 고맙습니다.
네. 요 팥도 한번 이렇게 쭉 그냥
예. 예, 회장님이요. <laughs> 그냥, 예, 오늘요.
회원들 오면 여기서 농사 지어가지고
예, 회장님 오늘 이 밭 다 일궜대요. <laughs> 예, 회장님이 나이를 밝히지 말아요. 안 밝혀요. 이거 봐봐, 회장님이요. 손수요. 여기에 있잖아요, 회장님이요. 다 깻잎 보세요. 깻잎이야. 먹을 거 엄청 많아요.
행자에 허리파리 가지 마시 이리라고 했어요.
예, 탱자도 아까 하나 땄어요. 예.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찍어가지고
이것도 회장님이 오늘 아침에요, 밭 갈고 오신 건데 기계로요. 저 탱자요. 우리 어렸을 때 탱자도 먹었어요. 먹을 게 없어서. 야, 회장님의 땅이 1300평이나 엄청 크다. 보세요. 예, 여기서 회장님 뭐 야외 텐트 치고 밥해 먹으면 그냥 끝내줄 것 같아요.
저기 바베큐장은 뭐냐 안 찍었잖아요.
예. 회장님이 참 부지런하시다.
제주도는 이제 이렇게 심어놓으면 겨울 내내 먹어요.
예. 아, 그래요?
야채를. 예.
예, 온도가 저기 있어서 회장님.
예, 이렇게 심어놓으면 봄까지 그냥 봄에 또 다시 갈아놓으면.
예. 예.
이거 옆에 찍어도 봐도 상관이 없어요.
예, 회장님 찍었어요. 예, 회장님 너무 아름다워, 집이. 지금 회장님이 풀라시니까 이거 다 이렇게 했대요. 예, 회장님 아이디어가 엄청 좋죠?
이것도 천막도 어제 씌운 거예요, 다시 새 걸로.
아, 그랬어요?
어제.
예, 회장님 물 들어갈까봐요?
이거 감나무.
아, 오, 감 있네.
감도 이렇게, 요 봐봐요.
예, 제주도에 감 드물어요.
저쪽에도 있고,
예, 회장님. 오, 감나무가 다 있다.
5쪽 갖다 심어놨는데,
예, 회장님, 제주도 감나무 드물더라고요. 이 회장님네 집인데요. 에어컨이 필요 없어요. 얼마나 시원한가요? 회장님 이거 손수 또 주사다가 다 인테리어 하셨대, 이렇게요. 나 이것도 이뻐요. 회장님 이거요.
더 이쁘죠?
예, 여기다 불 입으면 더 이쁠 텐데. 회장님네 집이 이렇게 크다고요. 보셨죠? 예. 회장님 텐트도 치워놓으셨어요, 저거다가. 아, 회장님 저게 바베큐장이에요?
아니, 바비큐장은 저도 있고, 여도 있고.
예. 회장님 차 여기 또 있어요. <laughs> 회장님 차 6대요?
예.
예. 회장님 알부자세요.
캠핑카만 두 대고.
예. 보세요, 여기요. 얼마나 멋있어요. 텐트 치고요. 회장님 여기서 자면 되잖아요.
자두랜드 이런 게 이런 몇 개나 있는데, 뭐, 저기도 있고.
예. 멋있죠?
여기 옛날에 승마장 하던데.
예, 아, 승마장이요?
대중 승마장 하다가 이제 지금은 됐고.
아. 근데 이제 회장님은 막 아신 분들이 와갖고 막 2, 3일씩 안 가니까 회장님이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회장님 밥도 해주시 하니까. 그러니까 제발 쓸데없는 사람 연락하지 마세요.
그리고 공작 같은 거, 택배 같은 걸 들이던 데고.
예, 예. 회장님 호박 또 났어요. 회장님 저기도 텐트 쳐놨네요.
아니요. 예, 거기도 이제 텐트 쳐놨으니까.
예.
그래서 뭐, 젊은 친구들 오면 진짜 자고 싶어 하니까, 그냥 무료로 피해를 주는 거죠.
회장님 젊은 사람들은 예, 맞아, 회장님. 아, 회장님 호텔보다도 텐트가 훨씬 좋죠.
그리고 여기 들어오는 입구가 터널이 못 있잖아요.
예, 맞아요, 회장님.
이런 데가 없어요, 제가.
예, 예, 회장님,
이게 콩란이라는 건데, 아주 유명한 거예요.
예. 아, 콩란이요?
네, 콩란이, 이게 콩란이에요.
이쁘네요. 회장님, 여기요, 너무 시원해요.
아유, 시원해가지고, 에어컨이 필요 없어요.
예. 그죠, 회장님?
에어컨이.
야, 제주도 이 돌 싼 거 보세요. 태풍이 불어도 안 쓰러져요. 참 신기해요, 저기 안 쓰러지는 거 보면. 야, 회장님, 여기 데이트 끝내준다.
입구도 한번 쳐봐요.
예?
그걸 입구니까 이렇게 터널로 돼.
회장님 차가 열로 나가요?
예.
이해했어요. 회장님 길이 두 개나 있구나. 저 차가 나가는 길, 그냥 걸어서 나가는 길. 회장님이 자기 얼굴이 나오는 걸 원치 않아요. 그래서 못 찍고 있어요. 쓸데없는 사람들 회장님 너무 찾는다고요.
예, 하여튼 저기 그 회장님 손수 만든 저 작품이니까요. 연락 좀 많이 주세요.
여기 바비큐장은 이쪽에 따로 있다고요.
여기요?
여기 우측에.
예.
안 보셨지?
안 봤어요, 회장님. 010-3376-4938. 야, 이것도 멋있네, 회장님. 여기서. 아, 여기 따로 있구나.
여기서 고기 구워가지고 여기서 바비큐하고 여기서 먹고 또 이쪽에도 테이블 있잖아요.
예. 네네네네. 네네네네.
스님 안 보셨지, 이거?
그날 못 봤어요, 회장님.
이쪽에도.
오, 회장님 너무 멋있어요. 회장님이요, 굉장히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놨어요.
캠핑카 그림 좀 보여줘, 저거.
아, 차에 저 회장님 붙였대요, 저렇게요.
캠핑 갔어. 너무 좋아.
예, 저거 몰고 다녔대요, 회장님 전국이요. 예, 여기 보세요.
여기서 이제 바베큐 해먹고 텔레비 하고
아우, 회장님 너무 좋아요. 시원하고요. 수도도 다 남아 있는데, 회장님.
이게 이렇게 큰 게 없어요. 지금 식물은 아니면은 이게 바나나 나무 이렇게 큰 게 없다고 이렇게.
없어요, 없어요, 회장님. 예. 예. 여기 보세요. 이 길 보세요.
강아지 집.
예. 회장님, 그러면 저 옆에는 딴 집이에요?
예.
야자수?
아, 그 내 집인데 팔았어.
아, 그렇구나.
그 이제
예, 제가 그러면요, 밖에 한번 보여줄게요. 왜 그러냐면 야자수가 너무 멋있어요. 야, 회장님 이걸 팔아버렸구나. 아니가 1300평만 해도 큰데.
요 주위에 땅들이 거의 다 내 땅에서 지하철도 내 땅인데 팔아버리고.
예. 예, 보세요. 얼마나 멋있어요, 회장님. 봐봐, 회장님 이거 다 갖고 오셨대요. 하여튼 시청해서 고맙고요. 010-3376-4938로 연락 주세요. 그럼 제가 회장님 연결해 드릴게요. 힘내세요. 화이팅. 추석 잘 보내세요.